백두대간의 중심 산수도시 태백에서 본 대회가 개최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이천십오 제이십팔 회 강원도 소방기술 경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안전!
안전. 태백은 이천십이 년 국내 최대 안전체험시설인 삼육오 세이프타운을 개관, 지금까지 십만이 넘는 체험객이 방문하여 세월호 참사와 같은 재난 예방에 커다란 역할을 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난 사월 교육부로부터 안전체험학교로 지정되어 향후 초중 고등학생에 대한 안전교육을 담당하게 되는 등 안전의 메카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백에서 소방공무원 재난대응 능력 향상을 위한 제이십팔 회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개최되어 무엇보다도 의미 있다고 하겠습니다. 소방기술 경연대회는 화재, 구조, 구급 등 재난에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 능력을 함양하고 각종 재난 발생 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전문 기술 능력을 배양하는 대회입니다. 지난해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국민안전처가 신설되어 국민의 일일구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가고 있으며 이제 안전은 국민의 최대 관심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열리는 기술경연대회는 국민의 믿음에 부응하기 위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뜻, 뜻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각종 안전사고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우고 소방가족의 화합, 결속을 다지는 소방기술 전술 경연대회가 우리 태백시에서 개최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소방가족 여러분, 여러분께서 각종 재난과 재해 현장에서 신변의 위험을 무릅쓰고 헌신적인 활동을 펼치고 계시기에 우리들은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재난은 결코 안전지대가 있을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도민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시민들의 안전에 헌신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를 통해서 소방가족 여러분들의 화합, 발전을 도모하는 한마당 또 축제의 장이 되기를 또 원합니다.
산소도시 태백, 안전의 중심 태백에서 이십팔 회 강원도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해 발생한 세월호 참사는 우리에게 커다란 교훈을 심어주었으며 이제 도민은 여러분들에게 안전을 기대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개최되는 소방기술 경연대회는 도민의 안전과 그 불감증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중요한 대회입니다. 평소 닦은 기술과 전술을 평가해보는 실전 경험으로 생각하고 습득한 기술은 도민의 안전에 쓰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시는 일에 비해서는 너무 사기가 좀 저하됐는데 개인적인 바람이나 우리 선출직 공인들은 늘 우리 소방가족을 아끼고 서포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소방가족들의 복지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원 산하에 있는 소방가족 모두의 건승과 강한 강원 소방을 위하여!
우리 강원 소방 발전을 위하여 건배하겠습니다. 우리 강원 소방 발전을 위하여!
제이십팔 회 소방기술 경연대회와 소방가족들의 행복과 건강을 위하여!
예!
건배드리겠습니다. 이 모두를 위하여!
위하여!
이전보다 강하게 뛰고 있습니다. 혈압 재측정해 주십시오. 손 고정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현장 확인! 안전! 환자분 환자분 눈 떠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죄송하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재분석하겠습니다.
흉부 상승 적절합니다.